자, 안녕하십니까. 뉴스장터입니다. 미스터트롯과 관련해서 재미있는 소식을 아주 열심히 전달해주고 있는 뉴스장터입니다. 오늘도 뉴스장터가 미스터트롯과 관련해서 재밌고 흥미로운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자, 내일이죠. 23일 오후 6시 5분에 방송되는 KBS2의 불후의 명곡, 자, 송해 가요제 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식을 전하기 전에 아직 뉴스장터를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방송 그리고 유익하고 재밌는 방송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 방송되는 KBS2의 불후의 명곡에서요, 미스터트롯의 탑7 중에서 6명이 출연을 하는데요. 요것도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이 불후의 명곡은 예능적 측면이 있지만 그 경연을 하는 방식이거든요. 노래를 부르고 또 한 가수가 노래를 불러서 높은 점수를 받는 가수가 남아있고요. 나머지는 탈락하는 형식의 경연인데요. 요것도 그런 뭐죠? 경쟁이 있어서 재밌게, 그게 이제 예능적 요소를 갖고 있어서 이 시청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높습니다. 그래서 요번에도 이 트롯맨들이 각자 노래를 부르고, 자, 그 점수를 매겨서 탈락, 자, 남는 자, 승자 이렇게 결정이 되는데요. 그래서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것 때문에 또 문제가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자, 이 미스터트롯의 탑7은 이미 치열한 경연을 통해서 진선미 4등, 5등, 6등, 7등 이렇게 이미 자, 노래 실력을 통해서 국민적 평가로 순위가 매겨져 있는 가수들인데요. 이들에게 또다시 경연의 방식으로 경쟁을 붙이는 건 너무 지나친 거 아니냐. 아무리 예능이라 하더라도, 물론 저 미스터트롯의 경연은 본격적인 오디션 경연입니다. 그리고 지금 불후의 명곡은 그 순위, 실력의 어떤 성적을 매기는 건 아니고 예능적인 경연이긴 하긴 하지만, 자, 요거에 대해서는 많은 팬들이 좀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이 미스터트롯의 탑7, 말하자면 여기에 출연하는 6명의 가수들은 이미 많은 팬덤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 팬들이 신인 가수였을 때는 말하자면 경연자였을 경우는 팬덤이 많지 않아서 누가 이길 것이냐 응원하고 뭐 이러는데요. 이미 이들은 뭐 참 요즘 최고의 스타 가수들 아닙니까? 최고의 대세 가수들 아닙니까? 그리고 많은 팬덤을 형성하고 있는데 내가 응원하고 지지하는 가수가 탈락을 할 경우 팬들이 반발까지는 안 해도 굉장히 섭섭해 할 것 같습니다. 그것이 문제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괜찮습니까? 물론 이렇게 전제로 이 방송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오디션 본격적인 경연은 아닙니다. 예능적으로 자 누가 이 노래 뭐 여러 가수들이 그렇지 않습니까? 나와서 우승한 자가 다음에 나와서 또 탈락도 하고 이런 뭐 경험이 많이 있는데요. 이제 미스터트롯 같은 경우는 경연이 끝난 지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이들을 또다시 경쟁을 시키는 거는 아무리 시청률을 높이려고 하는 거지만 좀 지나치지 않느냐. 그리고 이제 팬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 팬들에게 섭섭함을 주는 거 아니냐. 막 그런 우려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해요? 괜찮다고 볼 수도 있고요. 그렇다고 뭐 불후의 명곡이 이 방송 컨셉을 바꿀 수는 없어요. 그게 주요한 이 방송의 컨셉이기 때문에 그래서 경연 방식으로 진행이 될 것 같은데, 그래서 또 최종 우승자는 또 누굴까? 이거에 대해서도 또 관심이 있습니다. 아까 우려도 하지만 그러면 누가 이 불후의 명곡에서는 최종 우승자가 될까 하는 부분이 또 관심 포인트입니다. 관심 포인트입니다. 자, 이 장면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 화면은 자, 불후의 명곡의 예고 홍보 방송의 영상인데요. 이것을 캡처 형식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스터트롯의 대세 탑7, 말하자면 지금 가요계 방송계의 최고의 인기 가수, 대세 가수 6명이 그들이 왔다 하는 그런 화면입니다. 다음 보시겠습니다. 자, 이 불후의 명곡 송해가요제 특집에 미스터트롯 탑7 총출동한다. 물론 뭐 김호중은 빠졌죠. 김호중은 다음 주 30일 날 방송되는 불후의 명곡에 출격합니다. 송해가요제에 나오는 6명은 말이죠. 김호중을 뺀 게 아니고 송해 선생님의 전국 노래 자랑과 인연을 맺은 경연자 4명, 그리고 초청 가수 장민호하고 영탁은 초청 가수 형식이었고요. 임영웅, 이찬원, 김희재, 정동원은 출전, 말하자면 경연에 참석했던 가수였습니다. 그 인연을 맺은 사람 6명이 나와서 이제 이 불후의 명곡에서 자, 무대를 꾸미는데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불후의 명곡. 자, 송해가요제는 송해 선생님과 인연을 맺은 자, 이렇게 6명이 출격한다는 소식이고요. 자, 송해 선생님이 자, 답사를 합니다. 너무너무 고맙고 감동하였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그렇다면 트롯맨의 최종 우승은 과연 누굴까요? 이렇게 나오는데 임영웅은 1라운드에 떨어지진 않았는 모양이네요. 이렇게 모습이 나오는 거 보니까 지금 이런 부분에 그 녹화가 돼 있지만은 방송 내용 결과에 대해서는 뭐 아무 참여자나 가수들도 얘기하지 않는 게 불문율이죠. 이럴 경우에는 이제 방송, 소위 말해 방송이 재미가 없어지기 때문에 이 결과가 이미 나와 있지만 이것은 자, 본방을 통해서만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자, 불후의 명곡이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문제점도 있지만 또 이런 경연 때문에 재미있는 요소가 있다고 보는데요. 자, 미스터트롯 팬 여러분들께서는 넓은 마음으로 이거는 본격적인 오디션이 아닙니다. 경연이 아니고 예능으로 하는 거라는 것을 넓은 마음으로 바라보고 재밌게 떨어지더라도 내가 응원하는 가수가 떨어지더라도 박수를 보내는 그런 방식의 자세를 가지고 불후의 명곡을 보면 아주 재밌을 것 같습니다. 미스터트롯의 탑6죠. 이들도 좋은 무대를 꾸려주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는 미스터트롯의 탑6가 불후의 명곡에 출격한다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뉴스장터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